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번째 혁명입니다. 유월 십칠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시장이 낙폭이 커지고 있죠. 안 그래도 힘든데 낙폭마저 커지니까 멘탈이 힘듭니다. 시장에서 이탈자가 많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즉 포기자가 나오고 있다는 거죠. 자, 포기하게 되면 그 뒤에 나올 버블이 올 겁니다. 아마 땅을 치고 후회할 확률이 높다. 시장의 맥을 정확하게 짚어보시죠. 자, 비트코인은 구천이백삼십만 원대 스물스물 스물스물 스물 음봉이 계속 내오고 있습니다. 이럴 때 가장 힘이 든다는 거. 자, 이더리움도 기술적인 반등이 나왔지만 다시 되돌려지면서 오백만 원을 깼습니다. 자, 엑스알피는 일 점 육이 칠백 원대 다시 상승이 나와 있고요. 엑스알피를 제외하고 이더리움 클래식도 오 퍼센트대 큰 폭의 하락이죠. 단기 박스권의 저점대를 이탈했습니다. 그리고 바닥권을 이탈했죠. 현재 알트코인들이 대부분 이 가격대에 있다는 겁니다. 박스권 바닥권의 하단부를 깼다. 비트코인 캐시도 박스권 바단부, 최하단부를 깨고 있는 중인데 거의 바닥, 바닥권에 붙어 있습니다. 도지도 바닥권 최, 최저점 바닥권에 들어가고 있죠. 알트코인들이 무척 싼 가격대에 들어가고 있다는 거. 여유자금 있으면 매집하기에 정말 좋은 기회입니다. 없으면 아무것도 하지 마십시오. 가격도 믿지 마십시오. 가치만 바라보고 가시면 됩니다. 왜? 폭발이 예정돼 있으니까. 그냥 밑도 끝도 없이? 아니다. 시장을 정확하게 읽을 수 있어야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차익 실현을 해야 돈을 벌겠죠. 그렇다고 한다면 큰 그림을 그릴 수가 있어야 됩니다. 자, 네오, 중화권 코인의 대장이죠. 네오와 비체인 또한 계속해서 낙폭이 커지고 있습니다. 폴카닷도 마찬가지죠. 저점권을 깨버렸어. 현재 대부분 이렇다는 거죠. 자, 그 첫 번째는 뭘까요? 달러 인덱스가 최고점 십 년의 그림인데요. 고점 부근에서 자, 보시면 고점 부근에서 살짝 내려와 있죠. 거의 역사상 최고치야. 십 년 동안 보게 되면. 그 다음 십 년의 그림에서 가장 최고치라는 거죠. 백 년을 보게 되면 달러는 쭉 내려왔어. 백 년 동안 계속 내려오다가 십 년 사이에 고점 부근에 있다는 거야. 달러의 마지막 강세 국면이라는 거. 자, 더불어서 국채금리 또한 십 년 동안 최고점입니다. 거의 최고점 상태에 있죠. 그리고 원달러 환율이, 원달러 환율이 십 년 부근의 원화 십 년 동안의 가장 약세 국면입니다. 자, 정리가 됐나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국채금리의 십 년 동안의 가장 큰 고금리 국면, 달러의, 달러의 강세 국면이죠. 고점권에서 십 년 기준으로 살짝 내려와 있습니다. 원달러 환율, 원화 십 년 동안의 가장 약세 국면입니다. 이 와중에 미국은 나스닥 기준으로 상승세를 계속 치고 나가고 있어. 전고점 돌파가 계속되고 있다는 거죠.
에스앤피도 마찬가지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지수도 마찬가지고요. 다우만 살짝 고점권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기간 조정을 거치고 있고요. 유럽과 일본 증시도 기간 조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다만 고점권에서. 나스닥은 계속 상승해 나오고 있다. 그런데 뭐 채권 시장도 그렇고요. 채권 시장도 그렇고 전 세계 채권 시장, 외환 시장, 그리고 주식 시장 삼 대 지표이죠. 얘네가 큰 변동폭이 지금 나오고 있지 않아. 코인 시장만 현재 알트코인 기준으로, 비트코인 기준으로, 이더리움 기준으로 좀 흔들거리고 있다는 거죠. 코인만 혼자 폭락할까요? 아닙니다. 아니죠. 그럴 수가 없습니다. 원래 금융시장은 전부 다 연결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비트코인, 나스닥과 디커플링, 차익 실현 매물 출회 중이다. 코인 시장은 증시와 디커플링 중입니다. 허나 경제 위기 전에는 같이 움직일 거야. 원래 그랬죠? 코인이 치고 나가면 증시가 멈췄다가, 증시가 치고 나가면 코인이 하락했다가 키 맞추기를 하면서 늘 상승을 이어왔다는 거. 경제 위기 이후에는 어떤 모습일까요? 증시와 코인은 다른 방향일 겁니다. 코인은 메가팽창합니다. 증시는 계단식 또는 다소 부진할 확률이 높다는 거. 이유는 뭘까요? 기업의 에너지가, 주식의 에너지가, 이 문명의 에너지가 씨비디씨, 알더블유에이, 에스티오, 스테이블코인, 엔에프티로 이동하기 때문이죠. 아시겠죠? 그래서 블록체인 혁명이라고 합니다. 경제 위기 전에는 버블이 함께 온다는 거. 그 위험자산의 끝판인, 현재 기준으로는 제 기준으로는 가장 안전한 자산이 코인 시장입니다. 제 기준으로. 그러나 이게 변동성까지 있다는 거죠. 신생이기 때문에. 왜? 가치를 못 알아보기 때문에. 제 기준으로는 백 퍼센트 정해진 길입니다. 구십구 점 구구가 아니라. 자, 그렇다고 한다면 거래량이 동반됐나요? 지금 코인 시장에 이 거래량이 동반됐나요? 하락이요? 아니죠. 스물스물스물 내려오고 있다는 거죠. 거래량은 차트의 그림은요, 거래량의 그림과 똑같습니다. 상승이 나오면 거래량이 상승이 나와요. 그러나 이 박스권 그러면서 내려오게 되면 거래량이 지지부진하고 급감해 있죠. 그러나 고점권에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음봉이 빵빵 터지면 문제가 있죠. 이때 외환시장도 크게 원화의 약세가 급속도로 빨라지거나 국채금리가 막 급속도로 튀거나 이런 변동성이 있다면 아마 미디어를 통해서 미국의 상업용 부동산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한국의 피에프 파이낸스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런 걸 확인할 수가 있겠죠. 경제 위기가 오지 않으면 상승입니다. 이걸 인지할 수 있어야 돼. 그 이면에 지금 주식과 코인을 끌어올렸던 주체가 누구죠? 바로 기관과 세력들입니다. 쩐줄들이라는 거죠. 거대 기득권. 지들이 올려놓고 지들이 내릴까요? 아닙니다. 개인들에게 물량을 던져줘야 끝이 나죠. 파동이 상승 추세가 강화되다가 추세가 없어지는 슈팅이 나올 겁니다. 이때 미디어가 동반되게 되겠죠. 거래량이 폭증할 겁니다. 모두가 yes를 외칠 겁니다. 그리고 너도 나도 달려들 겁니다. 빚을 끌어와서. 이때 우리는 개인들에게 던져줘야 되겠죠. 여기 전에 나오는 마지막 흔들기, 헐떡고개, 피말리는 고비입니다. 이걸 넘어야 프로와 선수가 된다는 거. 안 되면 영국 적십자사에서 이제 비트코인, 시바이누, 엑스알피도 기부를 받을 때 허용이 된다. 여기에 엑스알피, 시바이누, 비트코인이 포함되고 있습니다. 펀더멘탈이 뛰어난 코인들이죠. 당연합니다. 기부를 받을 때 쓸 수 있고 펀더멘탈이 검증된 걸 받아야 되겠죠. 그 안에 엑스알피, 시바이누, 비트코인이 포함되어 있다. 독일 프랑크푸르트 증권거래소의 분석가에 따르면 엑스알피가 십 달러에서 이십 배 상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이분이죠. 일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자, 이분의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자료를 보게 되면 솔라나나 이더리움과 엑스알피의 차트는 다르다. 엑스알피는 육 년간의 박스권, 육 년 이상이죠. 이천십칠 년도에 폭발 이전에 이천십사 년도, 이천십칠 년도에 응축기가 있었다. 그래서 그림으로 그려드리면 이렇게 응축 과정을 거쳐 거래량이 폭발하면서 이천십칠 년도에 대폭발이 있었죠. 그리고 현재 육 년이 넘는 상, 육 년에 넘는 박스권의 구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거래량이 터지게 되면, 가격이 폭발하게 되면 이십 배 정말 약소하겠죠. 그쵸? 어느 한순간 게임이 끝날 수가 있습니다. 수년을 고생을 해도 몇 달이면 게임이 끝나는 게 코인 시장이죠. 이 몇 달을 못 만나서 포기하게 되면 땅을 치고 후회한다는 거. 그 과정을 또 겪어봐야 선수가 되기도 합니다. 그 과정을 이번에 직접 겪어보시던가. 엑스알피는 이천십사 년 십칠 년 사천삼백 퍼센트 상승한 첫 번째 돌파, 그 뒤 삼만 구천칠백 퍼센트의 돌파를 기록했습니다. 일 년이면 게임 완전히 끝이 났다는 거죠. 이천이십사 년도에도 비슷한 패턴에 있습니다. 압박이 커지고 있습니다. 꼭 사십 배일 필요는 없습니다. 약소하게 이십 배면 충분합니다. 몇 달 내 게임이 끝날 수가 있다는 거. 어느 순간. 리플은 기관 고객뿐만 아니라 중앙은행을 위한 전범위 제공자로서 표준 보관권을 획득했습니다. Custody. 규제 명확성이 확보가 되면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할 예정입니다. 이제 끝났습니다. 자, 리플의 최근 들어서 custody 이거를 강조하고 있죠. 알더블유에이와 함께 스탠다드 커스터디를 인수합니다. 그리고 메타코를 인수했죠. 스탠다드, 스탠다드 커스터디의 모회사는 어디입니까? 바로 폴리사인입니다. 이 폴리사인은 아서 브리또, 스탠다드 커스터디도 아서 브리또. 이 아서 브리토는 리플의 공동 설립자 중에 하나이죠. 이천십이 년 아서 브리또, 제드 맥케일러, 그리고 크리스 와슨, 여기에 데이비 슈왈츠가 합류하게 됐다는 거. 이 데이비 슈왈츠는 비트코인과 무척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전 세계, 그중 미국의 특허를 대부분 데이비 슈왈츠가 천구백팔십 년대, 구십 년대 다 보유하고 있었다는 거. 그리고 그 뒤에 그들의 자금이 들어와 있다는 거. 그들이라 하면 전 세계를 지배하는 달러화와 유로화 프린터기의 주인장입니다.
보관, custody가 무척 강조가 되고 있습니다. 메타코의 custody로서 씨티, 에이치에스비씨, 글로벌 메이저 은행들이 다 합류하고 있습니다. 은행들은, 전통 TradFi 은행들은 기존의 예대 마진으로 먹고 살아왔죠. 예금을 기업과 개인들로부터 예금을 받아줍니다. 그리고 예금 이자를 찔끔 주죠. 다시 한번 대출을 해줍니다. 이거를 예대 마진 폭이라고 하죠. 이 예대 마진 그리고 운용자산, 여기에 예대 마진 마이너스 자금 조달 비용, 이게 은행의 님이라고 하는 순이자 마진, 당기순이익입니다. 이렇게 은행은 먹고 살아왔죠. 이걸 뭘로 바꾸죠? 여기에 바로 달러, 유로, 엔, 파운드, 위안화, 그리고 스위스 프랑, 스웨덴 크로네 국제결제 통화가 들어갔겠죠. 이게 씨비디씨, 그리고 엔에프티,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토큰과 코인들, 알더블유에이, 에스티오로 바뀌어나가는 과정에 있다. 그게 바로 custody에 가는 과정이라는 겁니다. 이걸 인지했느냐, 인지 못하느냐, 가격에 집중하느냐, 가치에 집중하느냐, 구십구 퍼센트로 가느냐, 일 퍼센트로 가느냐, 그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지금까지 버티고 있던 개인 투자자가 시장에서 이탈하고 있죠. 즉 포기하는 사람은 얼마 뒤에 폭등이 나올 때 피를 토하는 심정이 될 것입니다. 이걸 경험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시나리오 일까지 마라톤을 완주하시겠습니까? 온전히 여러분의 몫이라는 거. 자, 멤버십 방송에서 유튜브에서 말씀 못 드리는 귀한 그리고 정말 보석 같은 자료의 최고의 영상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참석하셔서 최고의 영상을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더불어서 이 마지막 고비를 넘어서시길 바랍니다. 넘어서기 힘드시다면 저와 함께 멤버십에서 같이 진행해 보시죠. 오늘 유튜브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